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이일 대한제국 내각총리 대신 이완용과 일본의 한국통감 데라우치 마사타케 사이에 한일병합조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인 팔월 이십구일 공포됨으로써 대한제국은 일본 제국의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가 대한제국인, 즉 조선인의 국적도 그때 당연히 일본으로 바뀌었다는 주장을 펼치면서 일제강점기 조선인의 국적에 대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일 분짜리 관련 영상을 잠시 보겠습니다.
이야기를 하고 있다. 천구백십구 년은 일제 식민지 시대인데 무슨 나라가 있느냐? 나라가 없으니까 독립운동을 했지.
그건 뭐 같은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일제강점기에 살았던 우리 선조들은 국적이 일본입니까?
나라가 다 뺏겨서 일본으로 강제로 다 편입이 된 거죠.
그러면 저의 부모님, 후보자의 부모님, 일제치하의 국적이 일본입니까?
일본이지, 그거, 뭐 그걸 모르십니까? 아니, 일제시대 때 일본, 우리나라 사람들이 무슨 말씀을 하세요?
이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이게 지금?
아니, 일제시대 때, 일제시대 때 그럼 우리나라 국적이 전부 한국입니까?
우리 선조들이 전부 다 일본 국적이었다고요?
무슨 말씀?
그걸 어떻게 인정하는 사람이 국무위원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인정은 무슨 인정이에요? 상식적인 이야기를 해야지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하시면 안 되죠. 아무리 인사청문회지만은 일제시대 때 무슨 한국이 국적이 있었습니까? 나라가 망한데 무슨 국적이 있어요?
자.
과연 천구백십 년에 조선인의 국적은 일본으로 바뀌었을까요? 이에 대해 한국 정부는 한일병합조약이 원천적으로 무효이므로 조선인의 국적 역시 일본이었던 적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체결된 한일기본조약 제이 조의 한일병합조약 및 그 이전 대한제국과 대일본제국 간에 체결된 모든 조약 및 협정이 이미 무효임을 확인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일본 정부는 이미 무효가 된 시점을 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 정부 수립으로 해석합니다. 따라서 그 이전 체결된 을사조약과 한일병합조약 등은 합법이라 봅니다. 이처럼 한일병합조약의 합법, 불법성 여부에 대한 한일 양국의 입장이 다른 만큼 일제강점기 조선인의 국적에 대한 견해도 그동안 평행선을 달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역사학자 전우용은 오마이티비 대담에서 일본 측 해석을 따르더라도 일제강점기 조선인의 국적이 일본이었다고 하기는 어려움을 지적하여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에 의하면 우선 병합 때 대한제국이란 나라가 없어진 것이 아니고 국호가 조선으로 바뀐 채 통치권만 일본 천황에게 넘어갔는데, 이는 한일병합조약 공포와 함께 발표된 천황의 조칙에서 한국의 국호를 한국에서 조선으로 고친다고 한 데서 잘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병합 이후 조선이 일본과 다른 법 체계 아래 통치되었고 일본 국적법도 시행되지 않았으니 조선인의 국적이 일본으로 바뀌지는 않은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그동안 일반인들이 잘 모르고 있었던 정보로서 특히 일본 국적법이 조선에서 시행되지 않았다는 점은 일제강점기 조선인의 국적 문제를 새로운 관점에서 조명케 하는 계기를 마련했다고 생각됩니다. 다만 조선뿐 아니라 일본 제국의 판도 안에 있었던 대만 등 다른 지역 주민들의 국적도 함께 살펴봄으로써 조선인의 국적에 대한 좀 더 객관적인 이해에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본 제국의 대외 팽창 시기 그 판도 안에 들어간 지역은 조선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대만에 이어 천구백오 년 남사할린이 편입되었고 관동주는 조차됩니다. 관동주란 중국 랴오둥반도의 다롄과 미순 지역을 말합니다. 또 천구백이십 년에는 국제연맹의 결정에 따라 남양군도를 위탁 통치하게 되는데, 남양군도는 팔라우, 북마리아나 제도, 미크로네시아 연방, 마셜 제도 등 적도 이북에 위치한 태평양 섬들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이 년 성립된 만주국도 독립국가를 표방했지만 사실은 일본 관동군에 의해 통제된 새로운 형태의 식민지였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일본 제국 판도 안에 속했던 지역 주민의 국적을 두루 살펴봄으로써 일제강점기 조선인의 국적에 대해 좀 더 객관적이고 넓은 조망을 시도하고자 합니다. 한일병합조약은 제일 조에 한국 황제 폐하는 한국 정부에 관한 일체 통치권을 완전히 또 영구히 일본 황제 폐하에게 양여한다고 하고, 또 제이 조에는 일본국 황제 폐하는 전조에 게재한 양여를 수락하고 또 완전히 한국을 일본 제국에 병합하는 것을 승낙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 이어지는 조항에 조선인의 국적에 대한 규정이 없다는 점입니다. 이 점은 그동안 간과되었지만 일단 문제가 됩니다. 십팔 세기 이후 근대 개인주의 사상이 발달하면서 서구에서는 영토 변경 조약에 국적 선택 조항을 관례적으로 넣었고, 일본도 대만과 사할린 할양 과정에서 이러한 국제관례를 반영했기 때문입니다.
즉, 천팔백구십오 년 청일 강화조약에 따라 대만을 획득하면서 조약 제오 조 제일 항에 대만 주민은 이 년의 기간 내에 퇴거하지 않을 경우에는 일본국의 사정에 따라서 일본국 신민으로 간주할 수 있다고 국적 관련 조항을 두었습니다. 또 천구백오 년 러일 강화조약으로 북위 오십 도 이남 남사할린을 획득하면서 조약 제십 조의 사할린에 거주하는 러시아국 주민은 할양 후 영토의 체류 혹은 본국인 러시아로 퇴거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으며 체류한 자는 일본 국적으로 변경할 의무를 지지 않는다. 고 역시 국적 관련 조항을 두었습니다. 물론 대만과 남사할린의 병합은 한 지역의 병합인 반면 조선 병합은 국가 자체의 병합이므로 조선인은 자동적으로 일본 국적을 부여받았다고 해석할 여지도 있습니다. 실제로 합병이 된 해에 일본 법학자 다찌 사쿠타로는 논문으로 그런 견해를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어디까지나 해석인 만큼 병합 후 조선인들이 실제로 일본 국적 소지자로서 대우를 받았는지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이와 관련해 일제강점기 내내 일본 국적법이 조선에서 시행되지 않았다는 점은 일단 의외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천구백이십오 년 십일월에 조선 총독부가 작성한 제오십일 회 제국회의 설명자료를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국적법 제이십 조의 귀화를 조건으로 일본 국적의 이탈을 인정했는데 조선인이 국적법을 적용받는다면 국적을 이탈해 항일운동을 할까 염려했던 것입니다.
일단 그들이 진화의 국적을 취득했을 경우 진화 영토에서 배일운동을 일으켜 독립운동을 시도하더라도 우리에게 단속할 방법이 없고 국경 방면에서도 귀화선인인지 본래 조선인인지를 식별하는 것이 곤란하여 단속상 불편 곤란한 점은 헤아릴 수 없다.
일본이 조선인에 대해 국적 부여를 망설인 또 다른 이유는 일본 국적법이 일관되게 혈통주의에 입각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일본의 식민지 통치는 동화주의 이미지가 강하지만 사실 일본 정부는 이민족과 피를 섞으면 일본인의 혈통적인 우월성이 떨어진다고 보고 식민지에서 성급하고 획일적인 동화주의를 시행하는 데에 신중했습니다. 그래서 판도내 각 지역의 혈통을 입증하는 지역별 호적제를 시행했습니다. 여기서 조선인에게 일본 국적을 부여해 국민의 권리를 주기 어려웠지만 통제를 위해서는 국적을 주어야 했던 일본 정부의 딜레마를 알 수 있습니다. 이 딜레마는 내선일체를 외치며 합병을 강요하던 일제강점기 말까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일합병 직전인 천구백십 년 칠월 십오일 도쿄 제국대학 교수 야마다 사부로가 데라우치 마사타케 초대 한국 통감에게 제출한 합병 후 한국인의 국적 문제라는 의견서를 보면 이런 딜레마는 한일병합 당시에 이미 예견되어 있었습니다.
과거 한국 식민인 자는 합병에 따라 일본 국적 취득은 당연한 일이지만 그렇다고 한국인이 일본인과 완전히 동일해지는 것은 아니다. 단지 외국에 대항해서 일본 국적을 취득하는 것에 지나지 않다는 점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일본 제국은 애초에 조선인의 국적에 대해 모호한 태도를 취했던 것입니다. 병합에 의한 일본 국적 취득은 당연시하면서도 조약에 국적 조항을 두지도 않았고 국적법도 시행하지 않음으로써 시종일관 조선인의 국적은 해석의 영역에 남게 된 것입니다.
참고로 말하자면 현대의 일본 연구자들은 조선의 일본 국적법이 시행되지 못하고 조선인들이 국적 이탈권 등 일본 국적자로서 누려야 할 권리를 갖지 못한 데 대해서 실리주의적인 국적 정책을 펼쳤다고 표현합니다. 그렇다면 일본 제국 판도 내 다른 지역 주민들의 국적은 어땠을까요? 먼저 대만에서는 병합된 지 사 년 만인 천팔백구십구 년 일본 국적법이 시행되어 대만인들이 일본 국적을 갖게 됩니다. 또 남사할린에서는 천구백이십삼 년 국적법이 시행되었습니다. 다만 조차지인 관동주와 위임 통치령이었던 남방군도의 주민들은 외국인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예컨대 관동주였던 다롄과 리순의 주민은 일본에 조차된 후에도 청나라 국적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일본 국적법이 시행된 대만과 남사할린 주민이 외국인이었던 관동주와 남양군도 일본인으로 간주되었지만 일본 국적법이 시행되지 않은 조선 등은 일본법에 의해 이른바 외지로 규정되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외지는 일본 제국헌법이 직접 시행되지 않은 식민지를 대체한 용어로서 일본 제국헌법이 시행된 내지와 대비되는 개념입니다. 대표적으로 경성제국대학의 헌법학자 기요미야 시로는 외지를 내지에 미편입된 입법영역으로 정의하고 혼슈, 시코쿠, 규슈, 홋카이도, 남사할린, 류큐, 오가사와라를 내지로 조선, 대만, 관동주, 남양군도를 외지로 분류한 바 있습니다. 만일 일본 제국헌법이 조선에 시행되었다면 이에 부속된 일본 국적법도 자동적으로 시행되었겠지만 그렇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조선은 일본 제국헌법이 아닌 어떤 법적 형식으로 통치되었을까요? 조선은 천구백십일 년 이후 제령에 의해 통치되었습니다. 제령은 조선 총독이 내리는 법률의 효력을 가지는 특수한 명령으로서 일제강점기 내내 조선 총독이 한반도에서 위임입법을 수행하는 근거가 되었습니다. 일본에서 공포된 법은 조선 총독부에서 선별되어 제령으로 다시 공포되기도 했고 어떤 법은 조선에서만 제령으로 공포되었습니다.
대만도 처음에는 조선의 제령처럼 대만 총독이 위임입법을 하는 율령을 통해 통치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이십일 년부터는 일본에서 시행되는 법률을 천황의 칙령으로 대만에도 직접 시행하되 예외적인 경우에만 대만 총독의 율령 제정권을 인정하였습니다. 이로써 같은 외지라 하더라도 대만은 병합된 지 이십육 년 만에 실질적인 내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또 외지였던 남사할린은 천구백사십삼 년 내지로 편성되어 일본과 동일한 법 체계 아래 통치되었습니다. 이처럼 대만, 남사할린과 달리 한반도에서 칙령이 아닌 제령에 의한 통치가 고수된 이유는 제령이 사실상 군정의 효과를 내는, 즉 식민지 지배의 효율성을 극대화한 법 형식이었다는 데에 있습니다. 일본인 이주민이 주민의 다수를 차지하게 된 남사할린은 말할 필요도 없거니와 대만에서도 일제에 대한 저항이 상대적으로 작았지만 한반도에서는 의병과 삼일운동, 해외 독립투쟁 등 독립운동이 지속적으로 전개되어 군정을 통해 억누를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외지가 일본 영역이면서도 일본 법이 즉시 적용되지 않은 것은 모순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일본 연구자들은 외지, 즉 식민지를 일본 영토 안에 존재한 헌법상의 외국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대만과 조선은 헌법상 외국이지만 국제법상 일본이라는 주장입니다. 여기서 대만인과 조선인은 헌법상 일본인은 아니지만 국제법상 일본인이라는 설명이 나오고, 이는 조선인이 일본 국민이었기에 손기정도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의 일본 대표 선수로 출전했다는 뉴라이트의 주장과도 통합니다. 그러나 외지와 내지는 일본 법이 직접 적용되는 곳과 그렇지 않은 곳의 구분일 뿐 그곳 주민들의 국적과는 무관합니다. 일본이 주변 지역을 병합하던 시기는 이미 영토의 소속 변경과 함께 주민들의 국적까지 바뀌는 전근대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국적에 관한 한 조선인들은 같은 외지였던 대만이나 천구백사십삼 년까지 외지였던 남사할린 주민들과 달랐습니다. 대만과 남사할린은 조약에 국적 조항이 있었고 국적법도 시행되었지만 조선은 조약에 국적 조항이 없었고 국적법도 시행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국적법이 시행되지 않았을 뿐 합병과 함께 조선인이 일본 국적을 부여받았다며 국적법 시행의 의미를 축소하는 일본 연구자도 있지만 어떤 이유든 국적법의 적용을 받지 않은 조선인을 일본 국적 소유자로 본다면 국적법의 존재 이유가 무엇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일제강점기 조선인의 국적이 일본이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식민지 주민은 모두 일본 국적을 가졌으리라는 피상적인 전제 아래 그런 주장을 했다면 이는 당시의 실상을 오도한 것입니다. 일본의 식민지 안에는 관동주나 남양군도 주민처럼 국적이 일본이 아닌 사람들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본 제국의 판도 안에는 통치 형식상 내지, 외지부터 만주국이라는 별도의 국가까지 여러 층위가 존재했고 그 주민들의 국적 역시 그랬습니다. 일본 제국 판도 내에 존재한 이런 층위에서 어디까지를 일본인으로 볼 수 있을까요? 국가를 기준으로 삼는다면 형식상 독립국가였던 만주국 주민부터 일본인이 아니었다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국적법을 기준으로 삼는다면 남사할린과 대만인은 일본인이었지만 국적법의 적용을 받은 적이 없는 조선인은 남양군도 주민과 함께 일본인이 아니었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굳이 말하자면 조선인은 무국적이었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처럼 일제강점기 내내 조선인이 외국인도 아니고 일본인도 아닌 모호한 위치에 있었던 이유는 일본 제국의 입장에서 식민지 주민의 국적은 통치를 위한 편의적인 수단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일본 제국은 궁극적으로 조선인도 남사할린인이나 대만인처럼 일본인으로 만들려 했지만 그 과정에서 식민지 주민 가운데 가장 인구도 많았고 가장 반항적이었던 조선인을 일본인으로 인정해야 하는 부담을 끝내 떨쳐내지 못했고 이에 따라 조선인의 국적은 모호한 상태로 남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제 식민지 주민의 국적, 통념과 달랐던 두 가지. 일. 주민의 국적 변경은 영토의 병합과 별개의 문제로서 관례상 관련 조항이 조약에 들어간다. 따라서 한일병합조약에 국적 변경 조항이 없는 한 조선인의 국적이 병합과 동시에 일본으로 바뀌었다는 주장은 해석에 지나지 않으며 국적 변경 여부는 이후에 국적법이 적용되었는지를 살펴봐야 한다. 이. 식민지 주민의 국적은 가변적이어서 일본 국적이 아니기도 했다. 조선인의 국적이 일본이 아니라 해도 일제의 식민지 정책에 비추어 비정상적인 일은 아니었다.